반갑습니다. 삼천포지킴이 300입니다. 오늘은 이 신차에 해당이 되겠죠. 현대차에서 그 신차 출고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바디케어 서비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서비스 상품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 뭐 결론적으로 저는 이제 출고일로부터 이게 이제 아무나 이제 가입이 되는 건 아니고 차량 계약하고 뭐 출고 이전이신 분들은 무조건 해당이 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출고하고 나서 이 출고일을 포함해서 오늘이 이제 딱 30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이게 30일 안에 이제 가입이 돼줘야 되기 때문에 오늘 며칠 전부터 계속 고민을 하다가 끝내 오늘 이제 마지막 날, 가입 대상이 되는 마지막 날, 근데 이제 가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신차를 구매하면서 차량 가액에 따라서 1% 전후에 이제 그 적립금을 블루 멤버스 포인트로 이제 쏴줍니다. 그걸로 이 블루 멤버스 그 몰에서 뭐 자동차 관련 용품이든 아니면 요런 바디케어 서비스를 가입할 수도 있고, 나중에 이제 뭐 파란손 가서 엔진 오일이라든가 차량 손 보실 때 그때 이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 바디케어 서비스는 가입을 하지 않았고요. 나중에 뭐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거 이제 교체를 할 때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대 자동차에서 신차 출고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요 바디케어 서비스 상품에 대해서 화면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일단 그 녹색 창에서 현대자동차를 검색을 하시고 현대자동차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시면요. 상단에 두 번째 멤버십 and 차량 관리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왼쪽에 블루 멤버스 코너에 네 번째 블루 멤버스 포인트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뭐 또 잠시만요. 이 멤버스 포인트를 누르시면 그 아래쪽으로 이제 뭐 블루 멤버스 카 라이프 몰도 있죠. 이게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이제 뭐 일정 포인트, 약 차량 가액의 0.7%, 0.8%에서 그 같은 현대차 재구매일 경우에는 1% 이상도 적립을 해주거든요. 이 블루 멤버스 포인트를. 일단 그거를 이용을 해서 요 바디케어 서비스 가입도 가능하시고, 요 아래쪽에 있는 블루 멤버스 카 라이프 몰에서 차량 관련 용품 요것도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일단 블루 멤버스 포인트로 들어가 보시면 요 아래쪽에 바디케어가 있습니다. 요 바디케어를 보시면 요거는 딱 이름만 들었을 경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끝내 가입을 안 한 이유가 있겠죠. 예를 들어 그 시내 주행이 많고 주차, 출차, 차 좀 복잡하고 주차장이나 마트나 이런 데 많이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메리트가 있는 그런 서비스 상품인 것 같은데 저한테는 좀 안 맞더라고요. 일단 가입 대상은 승용, SUV, 그 다음에 신차 구매하는 개인이든 개인 사업자든 가능하고요. 법인은 안 됩니다. 리스도 그렇고 렌트, 영업용 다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이 유형 같은 경우는 대상은 그래요. 서비스 유형은 판금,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손을 봐주거나 교환을 하거나 교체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되는데 좀 까다로워요. 조건들 자체가. 유리나 차체 이런 거는 좀 낫지만 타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어가 찢어져야 됩니다. 수리가 안 될 정도로 파손이 돼야 그 신품 거의 출고 당시에 그 타이어로 교체가 되는 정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차체 같은 경우도 작은 흠이나 그런 건 안 됩니다. 직경 15cm 또는 깊이가 3mm 이상 들어가야 되고요. 그건 이제 일반적인 스크래치고, 칩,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나눴어요. 좀 칩은 3cm, 깊이 3mm, 스크래치, 흠, 실금 요렇게 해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요 이미지로 보시는 것처럼 승용, SUV, 저 같은 경우는 팰리세이드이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해당이 되는데, 흔히 좀 여기저기 많이 걸릴 수 있는 요 B pillar A부터 B, C pillar 위쪽 상단이나 트렁크 그 지붕 머리 부분, 그 다음에 휠 하우스, 그 다음에 저희 그 발판 있는 그쪽 하부 쪽 같은 경우는 대상이 안 되고요. 요 녹색 부위만 보장 내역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요 세부 내용은 패키지 1, 2가 있는데 똑같습니다. 내용은 똑같은데 기간만 이제 1년을 할 거냐 2년을 할 거냐. 대형 SUV 같은 경우는 1년에 19만 5천 포인트, 그 다음에 2년일 경우에는 33만 포인트예요. 근데 2년이라고 해서 똑같이 이게 연장이 되는 게 아니라 기간 연장만 되는 거예요. 이게 1년 같은 경우도 차체 최대 3회, 중복은 안 됩니다. 서로 다른 부위여야 돼요. 이렇게 해서 최대 3회, 앞유리 1회, 타이어 1회. 이게 기간만 1년 더 연장이 돼서 2년에 이제 33만 포인트를 차감을 하고 이 서비스에 이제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면 좀 까다로워요. 차대차 사고가 인정이 안 됩니다. 흔히 얘기하는 차량과 차량과의 충돌은 일단 요 바디케어 서비스 대상이 안 돼요.
그게 조금 애매해요. 저도 이게 보통 따지고 보면 주차 중에 누군가가 차를 훼손을 하거나 차를 바꾸고 가거나 이렇게 했을 때도 보상이 되면 당연히 가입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반적인 부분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쉽게 얘기하면 단독 사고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차대차 사고 이런 건 안 되고요. 그리고 정차 중일 때도 안 됩니다. 차가 서 있을 때 다른 차가 와서 바꾸고 가고 이런 거 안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단독 사고에 내가 그냥 차량을 운행을 하다가 멈춰 있는 상태 안 돼요. 운행을 하다가 뭐 전봇대를 박든 보도블록을 올라타든 뭐 어떤 뭐 낙하물이 떨어지든, 그러니까 요런 상황, 그건 따지고 보면 범주를 좀 작게 봤을 때 보상이 되는 이 케어 서비스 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좀 난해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단독사고란 운전자, 차, 도로상에 설치된 각종 시설물 또는 자연물 등이 원인이 되어 차가 스스로 전동, 전복, 추락, 충돌한 사고를 단독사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대차 사고 좀 애매합니다. 다른 차와의 충돌, 추돌 또는 접촉사고 이런 게 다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있는 지역이 삼천포잖아요. 삼천포다 보니까 크게 이렇게 뭐 원거리 뭐 이렇게 여행을 갈 때가 아니면 출퇴근 말고는 할 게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저도 오늘이 딱 가입할 수 있는 마지막 날이거든요. 제 차량 출고일로부터 딱 오늘이 이제 30일째 되는 날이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다가 끝내 이제 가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뭐 차대차 사고든 정차해 있는 상태에서 뭐 제 차에 어떤 뭐 충격에 가해져서 파손이 되든 우리가 일반적인 자동차 보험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으로 일단 뭐 처리를 해도 요즘은 뭐 웬만큼 큰 사고가 아닌 이상은 자차 그 부담금 한 20만 원 정도만 부담을 하면 웬만한 건 다 이제 보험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차라리 제 보험을 쓰는 쪽으로 해서 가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운전이 좀 미숙하신 분들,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 특히 이제 아무래도 여성분들이라고 해서 꼭 운전을 못 하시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이제 공간, 지각 이런 능력들이 남자들에 비해서는 약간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직장 생활하면서 운전만 거의 한 20년 넘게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여성분들이랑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저희 와이프를 위해서 가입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와이프 같은 경우도 뭐 출퇴근 말고는 멀리 갈 때는 제가 항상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일단 가입은 하지 않았어요. 일단 오늘 이 현대자동차 바디케어 서비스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출고 이전이시거나 아니면 출고일로부터 아직 30일이 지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서비스를 한번 알아보시고 가입 여부를 일단 고민을 해보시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한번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내용 한번 잘 보시고요. 저희 그 펠사모 그 밴드에서 이제 이 바디케어 이제 서비스 신청해서 처리 받으신 분들 그 내용을 보면 뭐 절차가 그렇게 까다롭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서류 잘 챙겨서 접수하고 승인 나면 바로 이제 입금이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고요. 일단 뭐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시든 카마스터 분한테 신청을 하시든 그러면 이제 고객센터 통해서 요 AON이라는 그 앱 설치 링크가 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해서 설치하시고 그쪽에서 이제 요구하는 가입 차량에 대한 사진 그거 일단 촬영하셔서 전송하시면 심사를 통해서 일단 이 서비스 가입이 진행이 됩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뭐 요거 서비스 가입 안 하고 남은 포인트로 뭐 자동차 용품이든 엔진오일 교체든 그런 쪽으로 잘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짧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